Good morning 큐티 가족 여러분. 오늘은 8월의 첫날이자 미주 제1회 목욕탕 Think 목회 세미나가 기대되어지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세미나가 오늘 오후 2시부터 시작합니다. 미리미리 준비하여 오시고 낮에 참석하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저녁 7시에 모든 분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많이들 오셔서 매일 아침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큐티하면서 가정과 우리의 삶이 세워져 가는 것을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번 한 주도 어제 들은 말씀처럼 주님의 나라가 우리의 가정 속에, 우리의 일터 속에 확장되어지는 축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331장 나 주를 멀리 떠났다입니다. 다 함께 3절을 찬송하겠습니다.
나 죄에 매여 고달파 이제 옵니다. 주 크신 사랑 받고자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고 억지로 잡아두면 여호와의 손이 들에 있는 네 가축 곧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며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리라 하시더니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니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한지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본즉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화덕의 재 두 움큼을 가지고 모세가 바로의 목전에서 하늘을 향하여 날리라. 그 재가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되어 애굽 온 땅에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서 악성 종기가 생기리라. 그들이 화덕의 재를 가지고 바로 앞에 서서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날리니 사람과 짐승에게 붙어 악성 종기가 생기고 요술사들도 악성 종기로 말미암아 모세 앞에 서지 못하니 악성 종기가 요술사들로부터 애굽 모든 사람에게 생겼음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나일강이 피로 물드는 재앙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어서 개구리 재앙, 그리고 티끌이 이가 되어 정말 모든 사람들을 괴롭히는 재앙, 더 나아가서 파리떼가 득실거리다가 오늘 본문은 이 가축의 돌림병이 돌기 시작하고 더 나아가서 악성 종양이 사람들에게까지도 이제 전염되는 일들이 번지게 됩니다. 참 여러 가지 재앙이 벌써 지금 네 번째, 다섯 번째 재앙까지 지금 다가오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지 아니하고 특별히 바로 왕의 마음은 여전히 완악하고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보내지 아니하는 마음으로 더욱더 딱딱하게 굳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전 재앙도 각 재앙마다 그 의미가 있지요. 근데 이번 재앙들을 이렇게 보니까 첫 번째로는 이 가축 안에 도는 돌림병입니다. 그래서 그 가축들이 어떤 가축들인가 이렇게 보았더니요, 이 말, 나귀, 낙타, 또 소나 양 이와 같은 가축들에게 돌림병이 도는 것입니다. 이 당시 이것들은 실은 모든 사람들의 동력이라고 할 수 있죠. 요즘 우리가 쓰는 동력은 무엇일까요? 아무래도 우리가 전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전기 없으면은 뭐 우리 아무것도 에어컨도 틀 수도 없고 TV도 틀 수도 없고 심지어 요리도 할 수 없고 이제는 전기가 없으면 자동차도 탈 수 없는 시대가 다가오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쓰고 있는 모든 파워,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모빌리티, 낙타 같은 거는 사람이 움직이기 위해서 장거리를 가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동물인데 움직이는 것조차 심지어는 소나 양, 이것은 우리들의 식용을 위해서 쓰는 것들 아닙니까? 그래서 이게 가축 안에 도는 이 돌림병은 우리의 생활에 가장 요긴하고 꼭 필요한 것들 때문에 우리가 움직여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재앙을 당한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가스비가 엄청 비싸서 자동차 타고 다니기도 겁이 나죠. 어쩌면 가축에 돌고 있는 돌림병의 그 피해가 사람들이 이제는 자동차에 기름 넣고 다니기가 겁이 나는, 그래서 다닐 수가 없는 바로 그것과 비슷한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고기를 못 먹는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또 데일리 프로덕트, 우유나 뭐 치즈나 이런 것들을 못 먹는다고 생각해 봅시다. 소나 양들이 돌림병이 들어서 도저히 그런 것들을 먹을 수가 없게 된 것이죠. 이와 같이 농사 짓는 일에 땅을 기경하기 위해서도 가축이 필요한데 그것도 못하죠. 또 사람들이 멀리 오가면서 이동을 해야 되는데 그 이동하는 것도 제대로 할 수가 없죠. 그리고 프로틴을 주는 이런 육류도 제대로 공급 못하죠. 정말 이러한 기가 막힌 경제적으로 아주 인플레이션이 되고 타격을 입어서 생활 필수품들이 동이 나버리는 이와 같은 상황이 벌어졌는데도 불구하고 바로의 마음이 여전히 완악해서 당신의 백성들을 가게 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이죠. 이쯤 되면은 깨달아야 되는데 아직도 깨닫지 못하는 우리들의 정말 연약한 모습들, 아둔한 모습들, 어리석은 모습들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가 마치 만물의 영장이라고 스스로 부르지만 감히 하나님을 대항하여서 우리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내 이 작은 머리로 하나님을 내가 판단을 하고 하나님이 옳으니 그르니 하면서 아주 인간이 나타낼 수 있는 최상의 교만을 하나님 앞에 나타낼 때 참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떻게 보실까? 정말 가소롭기도 하지 않겠습니까? 피조물이 조물주 하나님 앞에서 대드는 모습들 정말 가관일 수 없습니다. 바로 오늘 말씀이 그와 같이 회개할 기회를 주고 또 주고 재앙 후에 또 다른 재앙을 통해서 깨달을 기회를 주었지만 여전히 아주 생활 가장 가까운 곳까지 찾아온 바로 그러한 재앙 속에서 회개하지 않는 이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랬더니 이제 그 다음 재앙이 뭡니까? 티끌을 뿌렸더니 이제 악성 종양이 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한 가지 주목할 것은 이겁니다. 11절에 보니까 요술사들도 악성 종기로 말미암아 모세 앞에 서지 못하고 악성 종기가 요술사들로부터 애굽 모든 사람에게 생겼습니다. 즉 이 요술사들이 누굽니까? 바로 옆에서 잘 좀 보조를 해야 될 자들이 바로 이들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저거 별거 아닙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그 위대함과 하나님의 능력을 과소평가한 자들이 요술사들 아니었겠습니까? 근데 이 몸에 나는 이 악성, 여태까지는 가축에게까지 돌림병이 돌았다면 이제는 악성 종양이 사람의 몸에게 나는데 요술사로부터 시작이 되었다.
즉 장본인들이죠. 하나님을 대항하던 장본인들에게 이제 직접 이 하나님의 재앙이 다가오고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아니하고 계속하여 교만함을 드러내고 있었던 바로와 그 백성들의 마음들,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완악한 모습이었을까, 얼마나 교만한 모습이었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 하나님은 바로 치시는 게 아니라 깨달을 기회를 주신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은 틀림없이 회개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상당히 여러 번 하나님은 참고 인내하시면서 여러분이 돌아올 날을 기다리고 계신다라고 생각합니다. 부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빨리 깨닫고 주님 앞에 돌아오고 회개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감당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인간이 얼마나 완악하고 교만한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그렇게도 가까이 다가오는 이 재앙 속에서도 회개하지 않는 바로와 이 애굽 사람들의 모습이 어쩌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지 못하는 우리들의 완악한 마음을 주여 용서하여 주시고 간절히 간구합니다. 이 돌짝밭 같은 우리의 마음을 기경하여 주셔서 살같이 부드러운 마음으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그리하여 하나님을 영접하고 받아들이며 주의 뜻에 순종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
김한요 목사님과 함께하는 아침 영상 메시지에 성도님들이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를 엽니다. 여름을 주제로 직접 촬영한 풍경 사진을 보내주세요. 선정된 작품은 아침 영상에서 배경 화면으로 사용되며 세 분을 선정하여 큐티책과 소정의 상품을 드립니다.